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요입니다. 오늘 1월 30일입니다. 어제 설이었죠. 모두 설 잘 지내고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잘 지내시리라 믿습니다. 원래는 각 가정에 건강과 행복, 그리고 우리 농사로 웃는 날이 흠뻑 흠뻑 웃는 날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제가 어느덧 유튜브를 한 지 2년이 만 2년이 됐습니다. 처음에 메주를 끓이다가 이제 고체 연료 발사 장면을 밤에 이제 한번 찍어서 올렸더니만은 그게 인연이 돼서 농사를 특히 마늘 농사 위주로 이제 2년 차였는데 2년을 했습니다. 2년을 해본 결과 이제 중간에 이제 좀 포기할 그런 뜻도 있었지만, 아, 이거 뭐 돈 버는 것보다 기록으로 한번 남겨보자 해서 이렇게 오늘까지 됐습니다. 하게 되었는데, 사람들은 보통 저도 처음에 그런 희망을 가졌습니다만은 유튜브로 돈 한번 벌어볼까 싶었는데 늙음하게 나이 들어서 이제 돈 번다는 것 좀 힘들죠. 카메라 조정이라든지 뭐 컴퓨터 만지는 것도 설고 이러기 때문에 힘들었는데, 제가 이제 처음 이렇게 해보니까 유튜브로 일단 돈을 벌려면은 구독자 1000명을 돌파해야 되고 조회수 4000이 넘어가야 됩니다. 총 조회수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조회수 따라 이제 또 다른 수입에 따라서 이제 수익이 들어옵니다. 4000명 넘었으면은 이제 그때부터 수익이 계산되는데, 광고를 갖다가 적용을 하면은 이제 광고 수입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2년 동안 하면서 농사로 유튜브를 해보니까 총 150만 조회수가 나왔습니다. 보통 제가 이렇게 얼추 잡아보니까 150만 조회수 같으면 한 수익이 150만원 정도 됩니다. 농사라서 그렇지 구독자 수라든지 조회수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농사로 돈을 번다는 것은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돈을 찾는 과정도 아직 한 번도 안 찾아봤습니다만은 그저 사이는 재미로 이제 하는데 참 까다롭습니다. 그 미국에서 세금을 제하고 국내로 이제 들어오는데, 또 국내로 들어오면 외국환 달러를 갖다가 달러를 국내 원화 가치로 바꾸는 은행이 필요하답니다. 그런 뭐 시골에서는 그런 게 좀 까다롭죠. 까다롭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받아보려고 시도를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아이고 아이디어도 까먹고 비밀번호도 까먹고 메일 주소도 까먹고 그거 다 찾아가 하려니까 아예 포기해 버렸습니다. 그냥 뭐 유튜브 해가 뭐 큰 돈 버는 거는 돈 번다는 거는 안 되고 이래서 이제 포기해 버리고 그냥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래 유튜브를 해보시면은 좋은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살아가는 기록이죠. 농사를 짓는 저 같은 경우는 농사니까 농사 짓는 기록을 남길 수 있다는 거고, 상당히 자긍심이 생기고 긴장을 하게 됩니다. 뭔가 연구를 하게 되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게 생활에 나이 들어서 생활에 활력소가 되는 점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많아서 참 재미가 있었는데, 하면 유튜브 뭐 꼭 돈 번다는 것보다도 돈 벌려면은 스포츠나 뭐 오락, 그리고 뭐 정치 같은 거, 대중들의 인기가 많은 거, 인기가 많고 이제 이런 데 하면은 일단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을 벌고 있는데 저희 시골에서는 그런 면에서는 정보가 취약하죠. 취약하기 때문에 할 수 없고, 도시에 계신 분들은 한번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그런데 이제 너무 과장되고 가짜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또 제재를 받겠죠. 앞으로 이런 면에서 제재가 들어올 겁니다. 가짜라든지 이제 욕설이라든지 이런 데 좀 신경을 썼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자기하고 싸움이죠. 악플이 달립니다. 분명히 악플이 달리는데 유튜브를 하면은 악플을 삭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런 권한도 있는데 거기다가 대꾸를 하면은 같이 맞받아서 악플에 맞받아서 하게 되면은 아마 자기한테 이 마음의 갈등을 많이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유튜브에서 강제 삭제 조치가 내려지면은 조회수가 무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플에 이제 자기 감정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주위에 광고하실 분이 있으면 자기한테 이제 광고를 삽입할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수입을 낼 수가 있고, 유료 시청도 할 수 있습니다. 유료 시청도 할 수 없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수익률을 좀 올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농사보다도 가장 사회적으로 관심이 있는 분야, 이 분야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분야에 하면은 이제 많은 수익을 내지 않을까. 다른 사람 이야기 들어보면은 그런 면에서 수익을 낸다고 합니다.
그냥 이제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그런 단계까지 올라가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통 하루 조회수가 1000회 같으면은 1,000원 정도 법니다. 보통 그렇죠. 1,000원 정도 벌고 최소 한도로 아마 한 하루 10만 조회수 이상 넘어가야 되죠. 하루. 그렇게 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소문에 듣던 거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난다는 거. 유튜브 해서 돈 번다는 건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 그러나 이제 인간의 사람 살아가는데 상당히 이 본인에게 활력소가 된다는 점, 이 점은 돈을 떠나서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뭐 특별히 뭐 우리 농사 짓는 사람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뭐 컴퓨터나 뭐 이런 데 조작하는 데 힘드니까 그저 휴대폰으로 찍어서 이렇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농사 같으면은 농사 방법, 뭐 다른 거 애완견 같으면 반려견 같으면 반려견, 반려동물 같으면은 그런 거 찍고 이렇게 해서 자기 의견을 보태는 게 이제 하면은 자기 자신에게 상당히 자긍심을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돈 버시려면은 제목도 확 눈에 띄게 단어를 써야 됩니다. 단어를 써야 되고 좋은 콘텐츠를 갖다 개발해야 되죠. 저 같으면 한번 해보면은 뭐 정치 같은 거보다도 스포츠 같은 거, 지금 이강인이라든지 손흥민이라든지 많습니다. 지금 이분들을 상대로 이제 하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엔 조회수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정치를 또 할 때 지금 정치가 많이 이슈화 되어 있죠. 이 부분도 하면은 좋은데 이 부분은 자칫 잘못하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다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조심하시고, 반려동물 같은 것도 많이 하시는데 상당한 수익을 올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도 좋은데 여행은 상당한 투자가 필요하죠. 투자가 필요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 할 수가 없고, 좀 더 특이한 방면, 이 방면에서 한번 해보시는 게, 하게 되면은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올 설 잘 지내시고 올해 웃음꽃이 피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